아니, 친해지고 싶은 여자아이들 혹시 있어요?
맞아요.
어, 여자친구 후,
어,
음.
후배분들, 여자친구.
너무
야.
너무
귀여워요.
아,
귀여워가지고. 또
네.
진짜.
어딜 가나 저희 얘기를 좀 해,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친해지고 싶고,
오. 음, 팬이라고요? 나인뮤지스의 팬이라고, 혹시?
네네.
네, 막 그렇게 얘기해 주시더라고요.
오.
그래서 되게 챙기고 싶은 후배가 또 생겼어요.
그럼, 고정 오면 우리가 여자친구가 한번 연락해볼게.
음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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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박수 치신다.
또 일어났다. 또. 아까, 아까 빅스 비에이피 얘기할 때는 표정 굳더니 정말 이렇게 편협하게 알겠습니다.
음. 기립박수.
알겠어요. 자, 그러면 여자친구들한테 우리 활동 열심히 하라고 한번 한마디 해볼까요? 선배로서?
아! 아, 어떡해.
해주세요.
낯간지러워. <laughs> 우리 혜미 씨가 한번 해보세요.
어,
어, 여자친구 친구들아, 어린 나이에 활동하느라 힘들 텐데 밥 꼭꼭 챙겨 먹고 늘 밝게 인사해줘서 너무 고맙고 시간 되면 우리 대기실에도 꼭 놀러와줬으면 좋겠어. 얘기하세요.
어, 언니도 상당히 어린 나이에 시작을 해서 너희들이 힘든 마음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, 어, 힘들어도 어, 즐겁게 즐겁게 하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열심히 해.
지금은.
안녕.
<laughs> 웃기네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아니, 너무, 너무 마음이 이쁘다. 아니, 지금 여자친구가 그렇게 이쁜 것만큼 우리 주얼리한테 나인뮤지스가 그렇게 이뻤어요. 음, 진짜로. <laughs>